안녕하세요. 오늘은 싼타페 중고차 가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일단 이 차량은 매년 삼백만 원씩 감가가 되고 있는 그런 차량인데요. 일단 가격대는 뭐 천만 원부터 한 사천만 원까지 다양합니다. 뒤에서 하나하나 중고차 시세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싼타페도 워낙 오래된 그 연식의 차량이다 보니까 최소 다섯 개 이상의 모델이 있고요. 모델마다 가격이 달라요. 뭐 최신 거는 사천만 원, 조금 더 아래 내려오면 뭐 삼천삼백만 원, 저렴하게는 싼타페 디엠이 천만 원대로 충분히 구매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. 일단 중고차를 많이 보시는 분들은 사실상 그냥 신차 사시는 게 더 낫다라고 할 정도로 가격 차이가 거의 많이 안 나고요. 만약에 중고차를 좀 사겠다라고 하면은 싼타페 티엠 정도부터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왜냐하면은 가격대가 일단 신차 가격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적어도 뭐 한 삼분의 이 정도 가격부터 살 수 있는 싼타페 티엠 이천오백만 원에서 이천칠백만 원 사이, 어, 싼타페 더 프라임은 천팔백에서 천육백만 원 사이, 그 다음에 싼타페 디엠 같은 경우에는 천오백만 원 이하에도 구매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특히나 십이 년식은 천만 원까지도 내려갑니다. 이런 것들 잘 상태 좋은 거 잘 사시면은 충분히 괜찮게 에스유브이 타고 다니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차량의 종류별로도 가격대가 좀 나뉘고 있는데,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살려는 그 중고차가 잘 궁금하시다고 하면은 제 유튜브 구독해 주시고 댓글에 뭐 더 뉴 싼타페 하이브리드 뭐 얼마냐라고 물어봐 주시면은 제가 대략적으로 중고 시세가 뭐 사천구십사만 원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궁금하신 분들은 제 유튜브 댓글 달아주시고 구독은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. 이 밖에도 뭐 여러 가지 방면에서 분석이 가능한데 이런 것들도 뭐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세요.